자, 이 종을 들었습니다. 이 종을 들은 순간에 어떤 분일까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되는데, 자, 이번에 의뢰인분은 끼쟁이시다. 끼쟁이! 여잔지 남잔지 헷갈릴 정도예요, 지금요. 이 정도 끼면은 여잔지 남잔지 아주 헷갈립니다. 자, 의뢰인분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앉을까요?
깜짝 놀랐네요.
울지 마, 울긴 왜 울어. 안녕하십니까. 모창 가수 나훈아입니다. <laughs>
제 자신도 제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저도 헷갈립니다.
제가 나훈아님을 되게 좋아해요.
아, 그러시구나.
네. 네. 울지 마, 울긴, 울긴, 왜 울어, 왜 울어. 이건 어떨까요?
그러니까 그런 걸 하면 안 되죠.
무시로라는 것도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무시로를 뭐 불러달라는 얘기입니까?
네.
그 반주가 없는데 자꾸 시키면 내가 얼마나 쑥스럽노. 그래도 하라면 할게요.
너무 멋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이미 와버린 이별인데
이미 와버린 이별인데
슬퍼도 울지 말아요.
아,
<laughs>
이 목소리만 비슷하게 노래 부르신 게 아니라 제가 볼 때는 뭐 눈웃음까지도 나훈아 선생님의 그 특유의 그 눈웃음이 있거든요.
그 웃을 때는 되게 그분이 좀 순박한 웃음을 웃어요.
네네.
히히 히히. 옛날 수법 쓰니까 자꾸 개발해야 돼요. 요새는 어떻게 하냐면 옆으로 딱 이리 서가지고 <clears throat> 옆으로 이리 서가지고 폼을 딱 나오나 포정을 이렇게 이리 잡아요. 잡아가지고 이리 하다가
눈썹까지도 닮으신 것 같아요. 눈썹도.
어떤 사람들은 제 눈썹을 보고 가발이냐고 물어봐요.
아, 호랑이 눈썹인데요, 뭐.
그러니까 아니 이제 눈썹이 진하니까.
네, 저도 일명 호랑이 눈썹이라고 하죠, 저도요. 네.
아, 눈썹이 좀 진한 편입니다.
네, 좀 진하죠, 저도요.
네.
눈썹이 진하고 그렇게 숱이 많을 때는 일단 재물을 상징하죠.
아, 그래요?
너무 좋죠. 그래서 이 호랑이 눈썹인데 이거를 막 길어졌다 해갖고 막 자르진 않는 게 좋다.
아, 자르지 말아라 이거죠.
네. 거의 뭐 나훈아 선생님 판박이네요, 그러면.
그래야 먹고 살죠. 그분도 부산서 고등학교까지 나오고, 저도 부산서 고등학교까지 나오고,
예, 예. 그럼 몇 년 동안 살아오신 거예요, 나훈아 님께서는?
모창을 한 지가 그 좀 창피스럽기도 하고 48년 됐습니다.
네. 네?
지금 49년째 접어들고 있는데, 그건 반올림 하면 50년째죠.
네.
그 정도로 오랫동안 했습니다.
근데 모창 가수다 하면은 솔직히 말하면은 그래요. 경험 없는 사람들이 짝퉁 가수 아니야? 이런 단어를 쓸 수도 있거든요.
예.
그런 걸 또 들으셨을 거 아니에요. 그때마다 기분 막 나쁘지 않으셨어요?
많이 들었죠. 언제 제일 많이 들었냐면은 1, 20년 전에도 밤무대가 성행할 때 나이트클럽에 출연하는 게 우리가 주 수입원이었어요.
네. 네. 네.
그때 무대 딱 올라오면 술 취한 사람들이 술을 가져오고 노래하는데 어이 짝퉁 짝퉁 뭐 이런 거 많이 해요.
네. 네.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다 내가 반박하고 이래서 하면 못 먹고 살죠.
그렇죠.
그러면 그 짝퉁 앉아라 이러면은 내가 딱 받고 이 술은 진짜겠죠 이러면서 그럼 사람들이 막 웃잖아요.
네. 네.
자, 전부 다 건배합시다 이러면 그 한 200, 300명이 앉아있을 거 아닙니까?
네.
그 건배하고 딱 마시면 그 술 박스가 몇 박스가 날아갑니까?
네.
매상도 올려주는 거죠. 그걸 재치 있게 어떻게 잘 소화를 해내느냐.
네. 네.
이것이 또 저한테 주어진 임무입니다.
네.
그 명품일수록 짝퉁이 많잖아요. 가방도 그렇고.
그렇죠. 네, 맞아요.
그러니까 나훈아는 아주 그 특별한 슈퍼스타 아닙니까?
네.
아주 명품이니까 짝퉁이 좀 많을 수 있는데, 그건 뭐 부산에도 가면 있고 대구에도 있고 대전에도 있고 심지어는 일본 오사카에 가니까 어떤 사람이 인사를 꾸벅 하는데 보니까 나훈아 모창 가수래. 오사카에 나훈아 모창 가수래.
네.
뭐 현재로서는 제가 뭐 거의 탑이죠. 뭐.
네. 나만의 노래, 내 색깔의 노래, 그런 걸 할 생각은 안 하셨습니까?
그건 가수니까 누구나 내 노래 갖고 싶죠.
그쵸.
갖고 싶은데 인내심을 가지고 사실 우리끼리 이야기인데 나훈아 모창하는 거예요.
네. 네.
벌이가 좀 괜찮아요. 벌이가 좀 괜찮아요.
네네, 그쵸. 네.
괜찮으니까 굳이 내가 돈 들여가지고 내 신곡 내가지고 히트 한 개 내려 그래 보여서 얼마나 힘드는지 방송국 뛰다녀야 되고 PR 해야 되고 막 돈도 들어가고 이러는데 나는 가만히 있어도 그분이 히트 내주면 그것만 받아먹고 좀 양이 적어서 그렇지.
네. 네. 그렇죠. 네.
한 3년 전에 한번 시도를 해봤어요. 심심해서 작사를 해가지고 한번 해가지고 녹음을 해가지고 했는데 뭐 큰 반응은 없습니다.
네. 네.
너는 역시 모창가수로 해묵어라.
네.
이제 이런 팔자인가 봐요. <laughs> 점을 잘 보신다고 이런 평을 내가 얼핏 들었어요.
네네네네.
점을 잘 보십니까? 점을 잘 보십니까?
나훈아 선생님만큼 잘 봅니다.
아, 제가 점은 못 보죠, 제가.
아, 나훈아 선생님이 노래를 하시는 것만큼
아, 나훈아 모창하는 것처럼.
직접 들어보시고 판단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그럼 성이 나씨는 아니죠?
박씨입니다.
박씨. 우리 와이프 되신 분의 성이 뭐예요?
김.
김씨.
네.
하라 동자입니다. 내 성격을 많이 누르고 살고 있는 모습이시다. 왜? 본인 자존심으로 남을 흉내낸다, 남을 갖다가 따라한다 라는 건 원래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네.
원래 본인은 굶어 죽어도 안 할 사람이에요.
네.
원래는요. 본인은 오기 빼면 시체고 자존심 빼면 시체잖아. 그리고 고집머리도 보통은 아니거든요. 이 고집은 황소를 꺾을 고집이야. 쉽게 말하면 한 달에 50만 원 벌어도 50만 원 갖다 벌어먹고 굶을 사람이지 따라갈 사람 아니야.
그렇죠. 돈 때문에 시작한 건 아니죠.
본인이 나훈아라는 어떤 그런 분을 갖다가 존중하는 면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내가 따라가고 모창을 해도 내 자존심에 상처를 안 받는 것 뿐이지 웬만해서는 이런 거 따라할 뿐 아니에요.
그냥 내 이야기 그대로 거울 액면 그대로 하시네요.
나 이런 사람이야.
제가 이제 나훈아 모창을 처음으로 접하게 된 게 원래부터 제가 나훈아 팬이었어요. 그때는 텔레비전이 막 없었 시대인데 라디오만 듣고 사는데 다른 노래 나오면은 안 들어요.
네.
나훈아 신곡만 나오면 무조건 들어가 배워.
네.
그래가지고 그거 따라 부르다 보니까 그 나훈아 창법이 귀에 익어가지고 모든 노래가 나훈아 창법식으로 부르게 되는데 고등학교 다닐 때 내 별명이 나훈아였어요.
네. 네.
우리 선배들이 붙여주기를. 왜냐면은 좀 닮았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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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느 날 요즘 말로는 아르바이트죠.
네.
옛날에 그 우리 학교 밑에 딱 내려가면 그 대로변에 그 극장이 있었는데 거기는 영화 한 프로 쇼 한 프로 옛날에 했거든요.
네.
극장쇼 무대에 오르니까 갑자기 제2의 나훈아 나성아라고 소개를 하는 거예요.
그때는 나운하가 아니고 나성하였어요.
네. 네.
그래서 이건 누구 이름이냐 그러니까 너 이름이야 임마, 빨리 나가 무대로 이라는 거예요.
네.
아르바이트로 시작한 게 지금까지 하고 있는 거죠.
나훈아 씨 진짜 만나본 적은 혹시 없으세요? 우연이라도?
요새는 좀 덜 만났는데 그전에 자주 만났어요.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
방송국에서도 우연히 부딪히는 경우도 있고, 그 사람은 속 좁은 사람이 아니고 큰 사람이라고, 큰 대인이라고.
네. 네. 네.
얼마 전까지 만났으면은 요새 돈 좀 많이 버나 이제 걱정해주고, 오히려 먹고 사는데 지장 없이 잘 벌지 이라고.
네. 네.
그럼 예, 뭐 아주 덕분에 잘 벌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인사 좀 부드럽게 나눌 정도 되니까.
네. 네.
예.
본인 같은 경우는 가족주의자예요. 근데 이 가족주의자라는 게 내가 결혼해서 내 와이프, 내 아이들, 이 가족도 가족인데 네. 나를 태어나게 해준 내 부모님 그리고 내 형제자매, 이 가족주의자가 더 심해. 내가 돈을 벌어서 나 혼자 먹고 살지 못하시고 내 형제 있으면 내 형제들, 내 남매 있으면 내 남매들 옆에로 다 퍼주는 게 왜 이렇게 많으셔? 내가 다 책임져줘야 되고 나 혼자 뭐 맛있는 거 먹으면 마음에 걸려서 못 먹어.
<laughs> 우리 집을 보고 오신 것 같아.
네.
<laughs> 제가 장남인데 동생들이 위기에 처해 있을 때면은 잠을 못 자요. 금전적으로 뭐 빚보증 같은 거 이런 걸 잘못 써가지고 뭐 큰 돈은 아니지만 작은 돈에 허덕이고 이런 걸 보면은 얘가 이 동생이 얼마나 지금 고통을 안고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내일 마냥 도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좀 마음을 좀 바꿔먹죠. 또 다음에 또 그 뭐 노래 잘해가지고 벌면 되지 이래가지고 돈을 아깝게 생각하지 않고 뭐 그냥 도와주는 거죠.
네네. 네네.
네.
이제서야 제가 볼 땐 빚을 보고 있다 이렇게 보거든요.
아, 무슨 어떤 빚을?
빚을 3년 됐나? 문서 잡은 거 있으십니까?
문서는 땅을 조그마한 걸 한 개 샀어요. 큰 땅은 아니고.
문서, 그것도 문서죠.
아, 문서죠. 그것도 문서, 문서는 문서구나.
네. 네.
예. 그냥 땅이 싸길래.
또 문서 변동한 거 있습니까? 근데 더 커진 문서라고 보거든요.
예. 변동한 거는 집을 팔았죠.
팔아서.
이번에 아파트 값 오르는 바람에 좀 재미 좀 봤습니다.
그럼 돈을 버신 거잖아.
그렇죠.
그렇죠?
예.
본인이 지금까지 이 자리에 오게 된 것도
네.
와이프의 불심 덕분이고 와이프의 정성 덕분이다. 이거는 알고 계셔야 될 것이다.
다들 그렇게 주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 같아가지고 저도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사모님 같은 경우는 내가 들어온 것만큼 밖으로 내뱉어야 하지만, 내뿜어야 하지만 이분이 마음이 편한 분이에요. 절에 가서도 봉사 많이 해야 되고 절에 이름도 올려놓고 부녀회 뭐 이런 데도 가입이 돼서 앞장서서 봉사하실 분이고 불사도 많이 하시는 분이에요.
아이고, 그럼요. 그럼요. 네. 예.
이분은요. 맞죠?
아이고, 정확하신데 계속 절에 가는 거야. <clears throat> 그리고 20, 30년 전부터 우리 집 사람이 이웃집 할머니들을 보살피로 한 게 조직이 커져 버렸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도 그 봉사를 하는 겁니다.
네.
심지어는 청소 안 된 할머니 있으면 청소, 방안 청소까지 해주고 이게 몸에 배겼어요.
왜 하지 말라고 했어, 근데? 왜 하지 말라고 했어, 근데?
아이고, 당신 몸도 생각해야지. 그래서 그냥 하지 말라고 이랬는데 지금은 이제 절에 거의 살아요. 저희 절에 가가지고 뭐 공양주라나요?
네네네네.
공양주 역할을 돈 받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이 봉사를 공양주 역할을 많이 하고 있고.
아니죠. 네. 네. 와이프 들어오기 전에 청소하고, 걸레질까지 해놓고 하면 얼마나 사랑받겠어요.
말은 좋죠.
이러다 나이 먹으면은 쫓겨나요.
말은 좋은데 마음은 앞서요.
네.
행동이 안 돼. 제가 소원이라면은 신곡을 해가지고 히트를 나는 걸 바라는 것 같이 보이지만은 그거는 안 바라고, 제가 모창 가수로서 해외 활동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일본의 제일 유명한 가수가 누구냐면은 여자 가수인데 미소라 히바리.
네.
미소라 히바리 이미테이션을 저하고 일본에서 조인 콘서트를 했었어요.
네.
반응이 좋았는데 그 미소라 히바리 이미테이션하고 미국의 마이클 잭슨 닮은 사람이 있어요.
네.
그 사람하고 한국의 나훈아, 저하고 세 사람이 한국에서 조인 콘서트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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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상당한 또 화제가 될 수도 있고 좀 이제 옛날처럼 많이 좀 바빠져 봤으면은 이런 생각입니다.
네네. 네. 내가 이루고 싶은 그 소원은 와이프의 말만 잘 들으셔도 그 불도의 기도력이 있기 때문에 3년 안에 이루실 수가 있습니다. 와이프 되신 분한테 내 남편이 변했습니다. 내 남편이 철들었습니다. 이 소리가 나면 본인이 하는 일이 훨씬 잘 될 겁니다. 왜? 와이프 되신 분은 알고 있어요. 자기가 어떤 나쁜 말하고 어떤 좋은 말하면 그게 자꾸 이루어지더라고요.
또 와이프분이 꿈자리가 잘 맞아요. 그래서 꿈 나쁜 거 꾸면 본인한테도 꿈자리 사납다, 뭐 안 좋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그런 것도 있었기 때문에 안 좋은 것도 많이 피해 나갈 수 있지 않았나라고 봐요 또.
예.
그래서 와이프 말을 잘 듣고 살자. 이게 드리고 싶은 말이에요.
그걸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집사람하고 건강하고 이제 막 늙어서 죽을 때까지 그런 단어를 잘 안 쓰는데 사랑이라는 단어 속에서 같이 한번
네.
살아보고 싶은 마음 명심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훈아님 만나서 영광이었고요.
네.
자, 2, 3년 안에 대박 나시도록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위치를 좀 가르쳐줘요.
위치요?
예.
알겠습니다.
사복 입고 이제 편안하게.